예, 이 옷으로 말하자면 저희 동대문 시장에 도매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청은 다른 것보다 진우실 예쁘게 해놔서 아주 컬러감이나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요거 사이즈도 요걸로 지금 현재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크고 적게. 그리고 또 이뿐 아니라 완전히 박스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에게는 이렇게 완전히 뭐라 그럴까요? 캐주얼하면서도 좀 귀염성도 있고 시원한 디자인인데 입으시면 아주 예쁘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불편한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픈형, 완전 오픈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있지만 예뻐요. 고급스럽습니다. 귀염성을 원하시면 이것도 있고요. 요건 아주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적은 사람들이 입어도 착용감이 너무 잘 어울리는 옷이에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희 집에는 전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사이즈 구별 안 하시고 입으시는 거예요. 요거는 상의 조금 긴 청 자켓이에요. 중간 기장 완전히 롱은 아니고 무릎 위에 딱 닿습니다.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가격 또한 저렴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거는 다른 거보다 좀 심플하죠? 깔끔하게, 그죠? 입으시면 이건 원피스로 입으셔도 되고 자켓으로 걸치셔도 되는 기본 디자인이에요. 아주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이것은 기본 청남방, 아무나 입으셔도 밉지 않은 옷이고요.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요. 예, 기본 사이즈 88까지도 무난합니다. 이건 디자인이 이중으로 이렇게 줄지를 콤비해 갖고 조금 젊어 보이는 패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색상은 두 가지고요. 이런 형 혹시 보셨나요? 요건 어깨에다 이렇게 14수를 놔가지고 누가 입으셔도 진짜 멋있게 입을 수 있거든요. 요즘 흐름이 또 긴 것보다 좀 짧은 걸 원하시니까 아주 길지 않게 만들어서 상당히 예쁜 옷이에요. 두 컬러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최신형 원피스. 요것은 허리 라인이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간 옷이고요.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고 조금 소재가 두툼합니다. 네, 아무가 입으셔도 예쁘게 라지 X2까지 핀탁선으로 모양을 살렸고요. 스테네리가 귀엽습니다. 입으시면 착용감도 한 예쁘고요. 요거.